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뢰고 응답받기를 사모하여 나온 모든 주 예수의 사람들마다 복과 생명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는 모든 일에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신 주의 약속이 보여지고 들려지는 신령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집 십삼 번 함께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찬양집 십삼 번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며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기도하면 귀를 기울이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네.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주시고 나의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사 나를 튼튼히 하셨네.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주를 의지하고 주를 의지하고 교만하지 않으면 거짓에 치우치지 아니하면 복이 있으리라. 여호와 나의 주는 크신 권능의 주라. 주의 크신 권능으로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시네. 새 노래로 새 노래로 부르자 랄랄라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새 노래로 부르자 하나님 사랑을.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저녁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음성을 듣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그 말씀이 들려졌을 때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겠죠. 백육 번 한 번 더 우리의 믿음을 가사에 담아서 찬양하겠습니다. 찬양집 백육 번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방법으로 보내신 것이 성령님이십니다. 주와 함께 할 수 있도록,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시는 그 성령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찬송가 백구십오 장과 찬양집 이백이십이 번을 함께 연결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오 장입니다. 성령이여 우리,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일 절 다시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경 읽을 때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전도할 때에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우리 겸손해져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 오 절 다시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주님이여 이 손을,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주님이여 이 손을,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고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시간 같이 기도할 때 우리는 지난 주간 동안에 정말 주를 찬양하는 제대로 된 교회 되기를 사모하고 결심했었습니다. 그런데 주를 찬양하는 것, 증거하는 것, 인정하는 것, 감사하는 것보다 혹 불평이나 불만이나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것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힘들었다면 이 시간 외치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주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로 자유케 되고 평안히 있을 수 있도록 합심하여 참여하는 기도로 예수여 한번 부르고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오늘도 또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 삼으신 그 증거와 목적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 위하여 이렇게 행하였습니다. 입술 벌려 노래하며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술에서 감사가, 주께 받은 은혜가, 주님의 이름이, 하나님께서 우리하여 하신 일들이 온전히 증거되고 감사되고 찬양이 되고 찬송되어지는 신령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여전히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의가 앞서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과 감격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주께 받은 은혜를 망각하여 사는 것처럼 감사가 사라지고 불평불만이 있으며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복으로 인하여 감격하여 정말 그 기쁨으로 살았어야 되는데 슬픔과 낙심이 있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 앞에 아뢰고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셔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영감과 영역으로 역사하시는 주의 증거와 온전케 하시는 일들을 다 볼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권능으로 역사하시고 믿음으로 역사하시고 온전케 하신 하나님의 일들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 예수 보혈의 은혜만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예수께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 기도하는 일에 응답과 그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붙드시며 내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채우시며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드러내시고자 우리를 사용하시고 쓰시는 거룩한 증거가 나타나는 주의 평강이 충만하도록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상한 마음 위로하여 주옵시고 아픈 몸들을 깨끗게 하여 주옵시며 환경과 형편의 평강의 평강을 명하여 주셔서 원수들의 방해를 이기고 죄 사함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으며 자유케 되어진 주 예수의 사람들인 증거들이 드러나는 신령한 시간이 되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이, 오직 성령이 이 저녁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나타내시는 시간 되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함께 찬양한 이후에 오늘 기도회를 위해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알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 막혀진 내 귀 여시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나의 기쁨 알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